오늘은 파스타를 먹겠습니다. 이 파스타 메이커로 먹을 거고, 이렇게 1인분, 2인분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. 1인분으로 해서 쭉 뽑으면 간편하게 1인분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표시선까지 물을 부어주면 됩니다. 전자레인지에 10분 정도 돌려줄 거예요. 연기가 나니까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. 이제 조리가 된 걸 가지고 와서 물을 버릴 거예요. 이렇게 물을 버리면 됩니다. 물기를 털어주고 이렇게 뜨거운 상태로 넣으시면 됩니다. 넣고 찬물로 헹구게 되면 면발이 딱딱해지니까 이 상태로 사용을 해야 되고요. 토마토 소스를 2스푼 정도 넣어줍니다. 그러면 이제 맛있는 파스타가 완성됐습니다. 잘 섞어주면 되고 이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. 짠!